자, 어, 지금 이 cpi 발표를 했습니다. 어, 제가 좀 분석을 좀 해드릴 텐데요. 음. 현재 선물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급락하고 있고요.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냉정하게 팩트만 가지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코어 씨피아이는 컨센서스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요. 그리고 씨피아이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올랐습니다. 역시나 컨센서스를 상회했죠, 둘 다. 자, 그럼 과거에는 어땠느냐? 과거에. 참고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어, 지수가 언제 많이 빠졌는지를 봐야 되는데, 가장 많이 빠졌던 게 구월 십삼일 발표 때 마이너스 사 퍼센트 찍었을 때, 그리고 유월 십일 날 이 점 구 퍼센트 찍었을 때입니다. 그 외에는 어때요? 마이너스 많이 빠졌을 때 한 일 점 오 퍼센트 전후, 이 퍼센트 언더로 많이 빠졌었어요. 한 번은 올랐었고, 그죠? 대부분 다 빠졌는데, 어, 이 두 날 제외하면은 그런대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가 됐던 거죠. 맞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 두 날 어떤 일이 있었는가, 특징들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월 십삼일, 네, 구월 십삼일 보시면은 이때입니다. 이게 이제 코어 씨피아이고, 여기에 그냥 일반 cpi 헤드라인인데요. 어, 코어 씨피아이가 컨센서스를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상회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전 수치가 오 점 구였어요. 오 점 구에서 육 점 삼으로 됐으니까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올라간 거죠. 그죠? 영 점 사. 자, 그리고 구월 십삼일은요. 전월 대비는 빠졌지만 그래도 컨센서스를 플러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올렸, 올랐습니다. 컨센서스 그만큼 상회했던 거예요. 맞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되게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그래서 거기다가, 거기다가 구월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급등을 했던 구간이었어요. 이때 추석 연휴 전이었잖아요. 그때는 이미 급등이 나온 상태였었어요. 딱 정확하게 찍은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특히. 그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기술적으로도 양봉이 네, 네 차례나 연속 나왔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되게 부담스러웠던 자리였는데 마침 컨센서스 대비 최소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상회했던 겁니다. 그때 사 퍼센트 빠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유월 십일. 음, 유월 십일은 어땠는가? 유월 십일일 그 다음으로 많이 빠졌던 거 아닙니까? 유월 십일 보시면은 자, 요, 요, 요렇게 됐습니다. 이때 보시면은 이때 코어 씨피아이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상회했고요. 문제는 씨피아이였습니다. 씨피아이가 컨센서스를 무려 영 점 삼 퍼센트 보시죠. 무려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상회했던 겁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됐죠. 그죠? 전월은, 전월도 팔 점 삼이었었어요. 이전 값도. 어, 이전 값도. 그래서 영 점 삼 올랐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문제가 됐던 겁니다. 많이 올랐죠. 음. 그래서 지난 유월 십일 날 이렇게 급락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그래서 지금 이때까지 cpi 지표가 발표됐었던 때가 요때랑 요때잖아요. 급락을 했을 때가. 어. 그럼 이제 오늘은 어떠냐? 아직 뭐 지금 이십일 시 오십사 분이라서 시작을 안 했는데 오늘은 어떠냐? 다들 아시다시피 지수가 최바닥권입니다. 그죠? 신저가를 갱신을 한 그런 상황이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냉정하게 우리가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근원 컨센 대비 영 점 일 올랐습니다. 영 점 일 상회했습니다. 물론 전월 대비는 영 점 삼 올랐어요. 이게 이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육 점 육이 신고가입니다, 지금. 이게 이 근원 그래프인데 이걸 넘어섰어요, 살짝. 이게 이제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 일반 소, 일반 씨피아이를 보게 되면은 컨센서스를 상회하긴 했는데 영 점 일만 올랐습니다. 큰 폭으로 오르지 않았어요. 앞전에 설명드렸던, 어, 지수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을 때는 컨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죠? 컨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이상 상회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엔 영 점 일입니다. 코어도 영 점 일이고요. 그죠? 코어도 영 점 일이고 일반도 영 점 일입니다. 맞죠? 예. 심지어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하락을 했습니다. 이건 제 예상대로 나왔네요. 제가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낮게 나올 거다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단순히 이 지표값만 놓고 봤을 적에는 이전에 급락했던 구월 십삼일과 그리고 유월 십일, 네, 이때보다는 솔직히 나은 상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이때보다 나은 상황이다, 솔직히. 그리고 무엇보다 지수가 지금 최근까지 신저가를 기록을 했다라는 것은 그런 어떤 부담이, 어? 그런 부담감이 상당 부분 반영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상당 부분 반영이 되었다. 음.
선반영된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어, 이 미장을 시작하기 약 삼십오 분 남았는데, 어, 갭하락 출발하게 되면 오히려, 예, 오히려 어떻게 갭하락 출발하고 양봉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언제처럼? 이때처럼요. 지난 칠월처럼요. 자, 칠월 십삼일 날은 어땠는가를 보겠습니다. 자, 칠월 십삼일 지표가 사실상 정말로 여기 보시면은 이때도 되게 안 좋게 나왔었거든요. 칠월 십삼일 보겠습니다. 네, 이랬어요. 칠월 십삼일 보시면요. 자, 근원 컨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회, cpi 컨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회했습니다. 결코 좋은 지표가 아니었어요. 거기다가 심지어 이 씨피아이는 최고치였습니다. 오늘 발표된 근원 씨피아이처럼요. 그죠? 수치상으로는 결코 좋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결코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 거기다가 또 이전 값이 팔 점 육이었습니다. 이전 값이 팔 점 육에서 구 점 일로 뛴 거예요. 최악이었죠, 사실. 어, 지표가만 본다면 칠월 십삼일 발표가 정말 최악이었거든요. 근데 지수 어떻게 됐어요? 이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됐죠. 칠월 십삼일 날 갭하락 출발을 했고요. 일 퍼센트 갭하락 출발했고요. 일 퍼센트. 어, 일 점 오 퍼센트 빠졌다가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양봉으로요. 네. 다음날도 빠지긴 했었었는데 역시나 이틀 연속 양봉으로 마감하더니 음, 결국 그때가 최저점이었고 주가는 그 이후로 계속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 약간 일월, 물론 그때와 지금 차트는 달라요. 그때는 바닥이 예쁘게 다져지고 있던 음, 그런 구간이었었고, 어, 지금 그때에 비하면 차트가 좀 더 안 좋죠. 네, 안 좋은데, 어, 왠지 비슷하게 오늘 이제 현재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니까 예, 오늘 갭하락 출발을 할 거예요. 갭하락 출발하고 나서 왠지 말아 올리지 않을까. 그래서 양봉 가능성 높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제가 여러 사례들을 올려드리면서 분석해드렸는데 바닥 시그널 충분히 나온 상황이고, 거기다 오늘 우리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땠어요? 미리 삼 퍼센트 빠졌어요. 서-, 상당 부분 선반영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미증시 결과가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아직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설사 마이너스를 하더라도 내일 우리 증시 충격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네. 음. 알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오늘 지표값이, 지표값 자체는 그렇게 되게 최악은 아니었다, 분명히. 그죠? 최악은 아니었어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자고요. 네. 우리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